안녕하세요, 버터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커너스 팝콘에서 나온 고소허니 팝콘을 먹어보도록 할 건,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게, 이거는 이제 그 홈플러스 같은 데 가시면 천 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별나라님께서 어, 네. 별나라님께서 이거를 맛 후기를 유튜브에 올리셨어요. 근데 맛있다고 하셔서 한번 저도 샀고요. 그 따로 얘기를 나눠봤는데 약간 코스트코 그런 팝콘 맛이 난데요. 저도 이거 홈플러스에서 구입했고요. 네, 일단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뜯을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이게 색깔이 진짜 애들이 색깔이 거의 달라요. 아이고. 그래서 좀 냄새도 약간 그 캐러멜 팝콘 그 냄새 나가지고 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거 뭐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할게요. 어우. 네, 이제 진짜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발음이 왜 잘 안 되지? 네, 초점. 네, 이렇게 초점 맞추고 왔고요. 먹어볼게요. 음. 이게 버터 맛은 잘 안 나는 것 같고 씨지브이 같은 데 가시면은 치즈 팝콘 있잖아요. 치즈 팝콘인가? 어니언 팝콘인가? 그런 맛이 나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근데 그냥 한 번에 말하자면 그냥 캐러멜 팝콘 그런 맛 나요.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이거 완전 맛있어요. 이거 진짜. 영화관 팝콘 못지않게 맛있고요. 영화관은 이제 팝콘으로 돈 버니까 어머, 이거 완전 저렴하게 맛있는 과자를 먹을 수 있어요. 완전 완전 짱이에요. 완전 맛있어요. 아, 맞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부엌에서 찍는 거라, 아, 식탁에서 찍는 거라 이게 주변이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이 맛은 그냥, 그냥 오리지널 팝콘에 무슨 소스인가? 그런 거 이렇게 뿌린 것 같아요. 맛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영상 끝낼게요. 빠이빠이.